아, 네, 안녕하세요. 타라오입니다. 아, 늦어서 죄송해요. 제가 음, 이, 음, 이 전두환 대통령님에 대해서 이제 좀 어, 연구를 좀 시작했는데 이렇게 멀, 널리 알려져 있는 것과 실제로 생긴 일들을 보면은 너무나 차이가 너무 엄청나게 커요. 어, 그래서 이런 음, 이런 뭐예요? 어, 이렇게 세미나 이런, 이, 이 전두환 대통령님에 대해서 다시 말할 수 있는 게 아, 아주 음, 아, 뭐지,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제가 뭐 지만원 박사님 책도 읽었지만 이 전두환 대통령님의 그 회고록 맨 처음에 나왔을 적에 일, 이, 삼 권이 있었거든요. 지금은 이제 그걸 구할 수 없지만 제가 그거를 이제 읽기 시작했는데 너무나 많은 것을 느꼈고 너무 충격적이었어요. 어, 뭐 여러 가지 그 뭐 십이 십이 그때 어, 그리고 또 그 전에 시월 이십육일 그러니까 어제 그 저기 박정희 대통령님 이렇게 서거하신 날인데 어, 그거로부터 시작해갖고 그 후 뭐 오일팔까지 너무 왜곡이 됐어요. 어, 그래서 항상 나오는 말은 뭐 독재 독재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왜 독재라고 부르는지 모르겠어요. 음, 이제 제가 십이 육에 대해서 이제 잠깐 이제 어제 그러니까 뭐지 천구백십구 년이니까 아니 천구백칠십구 년에 그때는 그게 어, 이제 아, 김재규 김재규 그 중앙정보부 어, 그, 저, 그 처, 처장이라나 그 사람이 음, 총격으로 이 아, 박정희 대통령을 이렇게 저격해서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게 바로 쿠데타지 십이 십이가 쿠데타가 아니에요. 어 그리고 그, 그, 그 후에 이제 그거를 어, 어 뭐지 조사 조사하라고 이제 명령이 내려왔어요. 그 명령이 누구한테 갔냐면 그때 별 어, 둘이었던 어, 전두환 장군님. 그때 왜냐면 그때 합수부의 저기 그 대장이 대장이 아니라 합수 합수부 이제 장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분이 이 조사를 맡아서 하게 됐는데 하나는 그 정승하 그때는 어 육군 총장 육군 총장인데 그분이 어, 그 김재규가 사살했을 때에 그 옆에 있는 얼마 거리도 아주 가까운 총소리가 다 들리는 곳에 있었거든요. 대기하고 있었고, 어, 그리고 그 후에 김재규가 막 피 묻은 옷으로 튀어나, 뛰어왔는데 아무것도 묻지 않고 둘이 육군, 어, 저기 사령관실로 이제 갔잖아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나중에 그 정승하 장군이 이제 계엄사령관이 됐는데 그 사람을 이제 데리고 와서 이제 질문을 해야 되는데 그게 바로 십이월 십일, 그게, 그게 바로 십이 십이 사태고, 그 정승화 그 장군의, 그 계엄사령군의 그 부하들이 이, 음, 그 나라의 이, 이제 군인들하고 그 부대를 움직이거든요. 대통령의 지시 없이 부대를 움직였어요. 그래서, 그래서 이제 약간 총싸움이 생겼는데, 그거는 군인하고 군인하고 같이 이렇게, 음, 이렇게 총격이 일어난 거죠. 그래서 그거는 쿠데타가 아니라 그거는 그 의문이 있는 그 박 대통령님 그거 저기 assassination 그것에 의문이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을 이제 데리고 와서 조사를 하려고 하는 날이었고, 그래서 이제 그 일이 생겼는데 그걸 갖다가 쿠데타라고 부르는 것은 이거는 완전히 왜곡된 것이에요. 그래서 어, 이제 그것뿐만 아니라 나중에 여러 가지 이제 공을 많이 세우셨는데 경제도 그렇고 또 자유를 더 풀어주신 것도 그렇고 이제 그런 것이 있는데 그런 것이 하나도 안 알려져 있어요. 어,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, 이 지만원 박사님의 그 책에도 많이 나왔고 또 그 회고록에도 있고 한데 여기 있으신 분 어쩌면 그 시대에 경험을 했을지도 모르겠어요. 어, 그, 그 전두환 대통령님의 그 저기 정부에 뭐 계셨거나 아니면 그 시대에 그냥 보통 살림을 하셨던 분들. 제가 듣기에는 그 팔십 년대가 아주 희망이 가득 찬, 어, 세대라고, 때라고 들었어요. 왜냐면 그때는 일만 열심히 하면은 뭐든지 될 것 같은 느낌이 있고 또 그렇게 됐고. 그래서 이 자리가 아주 저는 제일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이런 전두환 대통령님의 이렇게 재평가를 하는 이 토론이 더 많이 생, 아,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. 그래서 이 자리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타라오 박사님의 격려의 박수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지금 전두환 리더십 책을 구매하시고 아직 사인을 못 받으신 분은 좌측에 박사님이 계시니까 사인을 받으시면서 어,